안녕하세요. 모쿠니의 자기계발을 위한 시간관리 팁입니다. 이럴 때 있지 않나요? 이미 돈이나 시간을 들였다는 이유만으로 계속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, 그게 바로 매몰 비용의 함정입니다. 매몰 비용이란? 이미 지불되었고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을 말합니다. 문제는 우리가 이 비용 때문에 합리적인 결정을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. 일상 속 예시. 다 본 영화가 재미없는데도 중간에 나가지 못할 때, 온라인 강의 수강료가 아까워서 억지로 끝까지 보게 될 때, 연애에서 정 떨어졌지만 오래 사귄 시간이 아까워서 계속 만날 때, 이 모든 게 매몰 비용 오류입니다. 왜 빠질까? 심리적 원인. 우리는 손실회피 편향과 자기 합리화 때문에 이미 잃은 것을 되살릴 수 있을 거라 착각합니다. 하지만 현실은 계속 투자할수록 더 많은 손실이 누적되죠. 이성적인 선택을 위한 전략. 1. 현재와 미래에만 집중하라. 2. 이미 지출된 자원은 무시하라. 3. 결정할 땐 지금 이걸 처음 본다면 선택할까? 를 자문해 보세요. 실전 적용 예시. 책을 읽다 재미없으면 덮을 수 있어야 해요. 프로젝트가 실패라고 판단되면 손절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. 관계도 투자도 지금의 가치가 가장 중요합니다. 매몰 비용에 묶이면 미래를 낭비하게 됩니다. 지금 멈추는 것이 손해가 아니라 현명한 선택일 수 있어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